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부모교육 강사 최경선입니다. 우리 아이와 새로운 관계를 맺을 수 있도록 돕는 속대화, 자기 공감 대화 방법이라고 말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아이를 키우다 보면 엄마인 우리를 무너지게 만드는 기억 속에는 몇 가지 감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화입니다. 정말 화가 나면 저 사람과 대화를 해봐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도 표현이 제대로 안 됩니다. 그러다 보니 화를 쏟아낸 후 죄책감을 느끼고 그것은 관계가 멀어지면 어쩌나 하는 두려움과 불안, 자책과 우울로 이어지며 그런 우울한 마음은 관계에 영향을 주고 수치심과 열등감을 느끼게 합니다. 이런 감정 자체가 나쁜 건 아닙니다. 또 이런 감정을 없애려고 할수록 괴로워지죠. 보통 사람들은 감정을 마구 표출합니다. 정말 화는 통제할 수 없을까요? 나 정말 화났어. 너 때문에, 너 때문이라고. 네. 사람이 많은 곳에서는 우리는 화를 잘 통제합니다. 하지만 아이와 둘이 있을 때는 통제하지 않죠. 문제는 스스로 통제할 수 없다고 생각하며 더 화를 내는 것입니다. 두려운 대상이나 목격자가 많은 상황에서는 잘 참으면서 만만한 대상과 안전한 장소에서는 굳이 참으려 하지 않습니다. 폭발하게 되죠. 그래서 가족에게 화를 내게 됩니다. 화를 낼 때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너 때문에 화가 났어. 내가 날 미치게 하고 내가 날 무시했어. 이런 생각들이 다른 방식으로 변화하면 말과 행동이 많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 나 화났어. 정말 화났어. 나는 지금 화라는 감정을 가지고 있어. 네, 첫 번째는 화라는 감정을 동일시하고 화의 원인을 상대에게 두었다면, 두 번째는 자신과 화라는 감정을 분리하고 그것을 소유의 개념으로 보았다는 것입니다. 맞아요. 우리에게는 화를 통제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요. 단지 화를 통제하고 싶지 않았던 겁니다. 사실 어떤 화는 화가 아니라 걱정의 다른 이름입니다.
또는 아이가 준비물을 잘 챙겨가서 학교 생활을 잘 할 수 있도록 돕고 싶었기 때문에 불안했던 것입니다. 아이가 편식하지 않고 골고루 먹도록 가르쳐 건강하게 성장하길 바랐기 때문이죠. 때로는 화가 아니라 서운함이었습니다. 때로 지쳐서 쉬고 싶을 때 아이가 잠시 조용히 있어주기를 바랐기 때문이죠. 화라는 보따리를 펼쳐보면 그 안에는 정확하고 세밀한 감정이 있습니다. 서운하고 억울했고 슬펐고 걱정되었고 불안했고 좌절했고 맥이 빠졌고 지쳤고 겁이 났던 것입니다. 원인은 상대 때문이 아니라 그 당시 원했던 자신의 욕구가 좌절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화라는 감정은 억누르거나 상대에게 터뜨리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 감정을 잘 보살피며 세밀하게 바라보고 무엇 때문에 자신의 바람이 좌절되었는지 이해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 아이가 떠들어서 쉬지 못한다고 믿었고 그래서 아이에게 소리를 질렀다면 엄마가 쉬고 싶으니 잠시 조용히 있어 달라고, 그게 되지 않아서 엄마가 좀 힘들다고 지친다고 아이에게 협조를 구해 보세요. 엄마가 10분이라도 조용히 눈을 감고 있고 싶다고요. 아이도 최선을 다해 엄마를 돕고 싶어 할 것입니다. 살면서 누군가에게 미안하지 않을 수 있을까요? 특히 엄마로 살아가면서 자녀에게 미안하지 않을 수 있을까요? 그런 엄마는 아마 없을 겁니다. 누구나 엄마가 되는 순간 언제나 아이들에게 세상의 최고를 주고 싶어 하기 때문이죠. 화가 날 때 자신에게 이렇게 말해주세요. 내가 원하는 게 잘 되지 않아서 불편하구나. 미안해질 때 이렇게 말해주세요. 나 자신에게 내가 우리 아이에게 더 잘해주고 싶구나. 이렇게 자신에게 말하는 시간을 가짐으로써 자신의 화, 죄책감이 주는 신호를 알아차려야 합니다. 그럼 이제 상황이나 현상을 바라보는 대화를 할 준비를 해볼까요? 속대화. 이 속대화는 자신과 나누는 대화, 마음속에서 침묵으로 이루어지는 자기 혼자만의 대화 방법입니다. 이 대화는 우리가 불쾌하거나 유쾌한 사건을 다룰 때 의식적인 반응을 하는 때 도움을 줍니다. 의식을 한 상태에서 선택적으로 겉대화, 상대방과 나누는 대화를 할 수 있게 해주는 자기 공감 대화 방법이라고 할 수 있어요.
앞에서 다룬 자동적 생각은 자기 자신과 나누는 대화라고 할 수 없기에 우리가 마음속으로 하는 습관적인 속대화를 하겠습니다. 아이들과 속대화를 할 때 먼저 속대화를 정돈한 뒤 말을 하면 실수가 줄어들어 아이들도 행복하지만 무엇보다 그렇게 말하는 자신이 즐겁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속대화를 잘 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그러면 네 가지로 우리가 시작해 보겠습니다. 도움이 되는 속대화 연습. 첫 번째는 보고 듣는 것 관찰하기. 두 번째는 자기 마음에 느껴지는 진짜 감정 알기. 세 번째는 감정의 원인 이해하고 찾기. 네 번째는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파악하기입니다. 유치원에 다녀온 아이가 말했습니다. 엄마, 오늘 간식이 귤이었는데 선생님이 친구들은 다 주고 나랑 유석이는 안 줬어. 나 귤 먹고 싶어. 귤 있어? 이 말을 듣자마자 엄마는 왜 안 주셨어? 라고 묻습니다. 아이는 귤이 5개 있었는데 친구들이 7명이라서. 답하자 엄마는 기분 이상이 이렇게 말합니다. 뭐야? 선생님이 차별하시네. 응? 유치원에 다녀온 또 다른 아이가 말했습니다. 엄마, 오늘 간식이 귤이었는데 선생님이 나부터 줬어. 친구 2명은 못 받았어. 아이 말을 들은 엄마는 반응합니다. 왜 2명은 못 받았어? 응, 귤이 부족해서. 이 말을 들은 엄마는 활짝 웃으면서 말합니다. 와, 선생님이 우리 아이를 예뻐하시나 보네. 우리는 언젠가부터 겉으로 드러난 현상 보고 재빨리 판단한 뒤 그것을 진실이라고 믿으면서 대화를 시작합니다. 그러나 도움이 되는 속대화, 좀 더 진실에 가까운 대화를 하기 위해서는 제일 먼저 그대로 보는 능력이자 들은 그대로 반영하는 능력, 관찰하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위 사례에서 선생님이 차별한다는 것은 엄마의 생각입니다. 이때 엄마가 들은 내용이 귤이 5개뿐 아니라 선생님이 내 아이와 또 한 아이에게 귤을 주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또 다른 사례에서 선생님이 내 아이를 예뻐하는 것 같아도 바로 엄마의 생각에 불과합니다. 진실은 선생님이 내 아이에게 귤을 줬고 2명이 받았으며 2명은 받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왜 우리는 관찰보다 판단을 더 잘할까? 우리는 관찰과 동시에 판단을 하는데 관찰은 기억에서 종종 사라지고 판단말이 진실인 것처럼 뇌에 저장됩니다. 오랜 세월에 걸쳐 자신이 안전한지 불안한지를 재빨리 판단해서 행동해야 했던 생존 본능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때는 충분히 생각하고 이성적으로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감정대로 판단합니다. 사람 사이의 관계로 보면 어떨까요? 자신에게 도움이 되는 사람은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자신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 사람은 부정적으로 판단해버립니다. 그래서 좋은 사람과 나쁜 사람이 생기고 이때 나쁜 사람으로 인식되면 그 다음부터는 그 사람의 나쁜 점만 눈에 들어오지요. 그래서 최소한 사랑하는 자녀와 대화를 하는 동안만이라도 이 생각과 판단을 잠시 거두고 본 그대로, 들은 그대로를 상기시킬 필요가 있습니다. 이것이 대화의 시작입니다. 성공적인 속대화는 바로 그 관찰하는 능력에서 시작되니까요. 네, 관찰하는 능력을 회복하기. 우리 애는 하루 종일 휴대전화를 들고 살아요. 제가 본 것은 어제 2시간 동안 휴대전화를 들고 소파에 앉아서 그걸 보는 모습이었습니다. 있는 그대로 모습을 볼 수 있고 상대방의 말을 들은 그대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어릴 때는 우리 모두 그 영역이 아주 좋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크면서 잃어버린 관찰 영역을 다시 회복하려면 약간의 훈련이 필요합니다. 관찰 영역이 회복되었다고 하여 판단이나 평가를 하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우리가 하는 것이 판단인지 관찰인지를 구별하는 능력은 키워집니다. 최소한 평가하면서 그것을 진실이라고 믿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애요? 정말 게을러요. 사실이에요. 라는 식으로 말입니다. 판단과 관찰을 구별하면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우리 애가 게으르다는 생각이 강하게 들어요. 이런 생각이 들 때 제가 본 것은 아이의 책과 양말, 입었던 옷이 침대에 놓여 있고 아이가 3일째 세수와 양치를 하지 않고 자는 모습이에요. 네, 두 번째, 도움이 되는 속대화 연습. 자기 마음에 느껴지는 진짜 감정 알기. 우리 애는 하루 종일 휴대전화를 들고 살아요.
그 꼴을 보면 가서 확 뺏어버리고 싶어요. 충동적 행동에 대한 생각. 그리고 화가 너무 나요. 감정. 제가 일을 마치고 집에 들어갔을 때 누워서 쳐다보지도 않고 인사를 건네는 아들을 보면서 저 자식이 커서 뭐가 되려고 저러지? 엄마의 수고도 모르고 무심하고 철없는 놈. 이라는 생각을 진실이라고 믿으면 저는 확 소리를 지르며 아이를 소파에서 끄집어내려고 했을 겁니다. 이런 생각은 불쾌하고 분하다라는 감정을 만들어냅니다. 자동적인 생각이 충동을 만들고 감정을 이끌어내지요. 생각, 관찰, 감정. 우리 애는 하루 종일 휴대전화를 들고 산다는 생각이 자주 들어요. 제가 본 것은 어제 2시간 동안 휴대전화를 들고 소파에 앉아서 그걸 보는 모습이었어요. 우리 애가 2시간 동안 휴대전화를 들고 소파에 앉아있는 모습을 가만히 보고 있으면 짜증이나 화가 나기보다는 걱정되고 초조해요. 만약 이때 자신의 생각을 알아차리고 관찰로 돌아온다면 어떤 변화가 생길까요? 내가 지금 아들을 향해 커서 뭐가 되려고 저러나? 내 수고도 모르고 무심하고 철없는 놈이라고 생각하고 있구나. 잠시만, 내가 본 게 무엇이지? 나는 아들이 소파에 누워서 나를 보지 않고 다녀오셨어요 라는 말하는 걸 들었어. 그 말을 들었을 뿐인데 지금 내 감정이 어떻지? 솔직히 서운하고 힘이 좀 빠져. 아, 이게 내 감정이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감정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사람들은 말합니다. 부정적인 감정은 느끼지 않고 싶다고요. 앞에 사례로 해서 엄마로서 무너졌던 감정을 다시 언급하자면 슬픔이나 분노, 두려움이나 불안, 미안하거나 부끄러운 감정 등을 느끼고 싶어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왜 그러는 감정 앞에 부정적인 단어를 붙였을까요? 부정적인 감정이라는 말을 하면 누가 그런 감정을 환영할까요? 만약 아이가 슬픔, 두려움, 공포, 분노, 불안, 부끄러움, 창피함 같은 감정을 느낀다면 우리는 어떻게 나도 그 감정을 없애주려 하거나 없애야 한다고 생각할 것입니다. 감정은 부정적인 거나 긍정적인 어떤 것도 아닙니다. 그것은 삶에서 매우 중요한 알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삶에 필요한 것이 만족스러울 때나 그 반대일 때 느껴지는 어떤 것일 뿐입니다.
만약 행복한 감정을 느낀다면 삶에 필요한 어떤 것이 충족되었다는 알림이며, 불행한 감정을 느낀다면 삶의 어떠한 것이 아직 채워지지 않았다는 알림일 것입니다. 아이를 재울 때 앉자마자 새근새근 자면 평화롭고 기쁘고 행복할 것입니다. 그런데 아이를 안아주고 업어주어도 2시간이 넘도록 보채며 잠을 자지 않을 때는 짜증도 나고 피곤하고 지칠 때죠. 그렇게 감정은 현재 혹은 그 당시 중요한 요소가 충족되었는지 아닌지를 알려주는 알람의 기능을 합니다. 다만 그뿐이라는 것을 모두가 꼭 기억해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도움이 되는 속대화 연습 세 번째, 감정의 원인을 찾고 이해하기. 우리 애는 하루 종일 휴대전화를 들고 살아요. 제가 본 것은 어제 2시간 동안 휴대전화를 들고 소파에 앉아서 그걸 보는 모습이었어요. 우리 애가 2시간 동안 휴대전화를 들고 소파에 앉아있는 모습을 가만히 보고 있으면 짜증이나 화가 나기보다는 걱정되고 초조해요. 왜 그런 감정을 느꼈냐 하면 아이가 균형 있게 생활하도록 가르치고 저도 마음 놓고 쉬고 싶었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감정의 알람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그래야만 감정이 생기는 이유를 정확히 찾을 수 있기 때문이죠. 지금까지 우리는 생각 속에서 감정을 찾았습니다. 그러니 도움이 되는 방식의 생각을 하면 충동적으로 행동하고 상대를 탓하며 다투기 쉽죠. 그러나 이제 우리는 그런 자동적인 생각이 감정을 만들어내고 그때의 감정은 매우 모호하고 공격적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마음에서 올라오는 진짜 감정이 무엇인지 관찰하면서 탐색도 해보았습니다. 그 결과 단순한 분노가 아니라 걱정되고 초조해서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상대 때문에 분노를 느낀다가 아니라 나는 걱정되고 초조해진다 라는 것을 정확히 인식하게 된 것입니다. 감정의 정확한 원인은 어디서 찾을까? 원하는 것이 이루어졌을 때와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 올라오는 알람이 감정이라면 원하는 것을 어떤 단어로 표현하면 좋을까요? 바람, 핵심 욕구, 필요 등이라 할 수 있는데 편의상 감정이 올라오는 순간 우리가 원하는 것을 욕구라고 하겠습니다. 즉 감정이 올라오는 이유는 내 자신이 원하는 욕구가 있기 때문입니다. 아이가 안아주자 말자 잠이 들 때는 우리는 행복하고 평화롭고 기쁜 감정을 느낀다고 했습니다. 그것은 휴식, 혼자만의 시간, 자유에 대한 욕구가 충족되었기 때문입니다. 만약 아이가 2시간이 넘도록 보채며 자지 않는다면 우리는 피곤하고 지칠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것은 휴식, 수면, 아이 건강에 관한 욕구가 충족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욕구를 모를 때 나타나는 아픈 결과. 우리는 종종 자신이 느끼는 감정의 원인을 잘 모릅니다. 대개 자신 때문이라고 생각하며 상대의 눈치를 보거나 반대로 상대 때문이라고 생각하면서 상대를 비난하거나 상대에게 강요하게 되지요. 위의 사례에서 분노의 원인을 자녀 때문이라고 생각했다면 아마도 엄마는 아이에게 다가가 소리를 지르며 휴대전화를 빼앗거나 당장 끄라고 강요하기 쉽겠죠. 그러나 만약 감정의 원인을 엄마의 욕구에서 찾을 수 있다면 거기서부터 관계의 기적이 시작될 것입니다. 관계의 기적은 욕구를 표현하는 데서 시작된다. 누구 때문에? 를 무엇 때문에? 엄마가 만약 자기 감정이었던 걱정과 초조함의 원인을 자기의 욕구가 충족되지 못했다는 데서 찾을 수 있다면 최소한 아이를 탓하지 않으면서 자신이 원하는 표현하는 능력을 회복하게 되는 것입니다. 너 때문에 엄마가 쉬지도 못하고 계속 신경 쓰잖아. 하루 종일 뭐 하는 거니? 응? 당장 꺼. 엄마가 걱정되고 초조한 마음이 든다. 내가 집에서 시간을 보낼 때 다양한 것을 해보면 좋겠고 그것을 가르쳐주며 그것을 내가 알기를 원하면 좋겠어. 어떤 말이 아이에게 더 잘 들릴까요? 만약 엄마의 말이 무슨 뜻인 것 같니? 라고 물어보면 정확히 알 수 있을 겁니다. 아이들은 전자의 경우 종종 화냈어요, 짜증냈어요, 협박했어요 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후자는 걱정된대요, 다양한 것을 하래요, 저한테 뭘 가르쳐주고 싶대요 라고 말하지요. 아이가 어떤 것을 기억해 주기를 바라나요? 우리는 우리가 말할 때 상대에게 바라는 것이 무엇인지 생각해보면 대부분이 자신의 원하는 것을 알아주길 바랍니다.
다시 말하면 자신의 욕구를 알아주기를 바라는 것이지요. 왜 욕구를 표현하면 관계의 기적을 불러올까요? 우리는 다양한 욕구를 갖고 살아갑니다. 때에 따라 달라지는 욕구를 충족하기 위해 끊임없이 대화하고 부탁하고 행동하는 노력을 하지요. 자신만의 시간을 갖고 싶다면 아이가 빨리 잘 수 있도록 안아서 재우거나 친정엄마에게 전화해서 아이를 봐달라고 부탁할 수도 있겠지요. 이처럼 사람들은 저마다 순간순간 다른 욕구를 갖고 살아가지만 그 모든 욕구를 가만히 들여다보면 욕구가 우리 모두에게 공통되는 중요한 단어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서로 자신의 욕구를 표현하면 이해와 공감을 끌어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다만 어떤 상황에서는 충족하기 힘든 욕구들이 있고 어떤 관계에서는 욕구를 표현하기 힘들 뿐입니다. 예를 들면 며느리가 시어머니에게 저는 휴식이 좀 필요해요, 어머니 라고 말하거나 직장에서 상사에게 저는 일할 때 자율성과 존중이 필요해요 라고 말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시어머니에게도 휴식이라는 욕구는 중요할 테고 상사에게도 자율성과 존중이라는 욕구는 중요하지만 힘의 차이가 있는 관계에서는 자신의 욕구를 편하게 말하지 못하지요. 상대가 어떻게 해석할지 확신할 수 없고 믿을 수 없기 때문이죠. 대화에서 서로가 자신의 욕구를 말할 때 그것을 편견 없이 그의 욕구로 들을 수 있기까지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이런 이유로 엄마들이 불편한 대상보다는 자신이 힘이 없고 약한 대상, 가장 편안하고 사랑하는 자녀와 대화 훈련을 해보면 좋겠습니다. 이를 통해 아이들의 욕구를 내가 해줘야 하는 어떤 것으로 듣지 않고 그저 내가 원하는 것으로 들을 수 있다면 아이가 어른으로 성장하면서 남을 탓하거나 자기 비난에 빠지지 않고 건강한 방식으로 소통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만약 아이가 엄마, 저는 자유가 중요해요. 자율성도 중요하고요 라고 말한다면 우리 중 어느 누가 그런 게 뭐가 중요해? 자유랑 자율성은 생활에서 전혀 중요한 게 아니야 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아마 전부 맞아, 엄마도 그래. 자유와 자율성이 중요하지. 서로 다른 생각에는 갈등이 생기지만 서로 다른 욕구 자체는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욕구 자체는 트집을 잡을 수도 오해할 수도 없죠. 욕구가 기적인 이유는 바로 그것이 충족되지 않더라도 그것이 중요하다는 마음만 이해해줘도 편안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많이 힘들 때 친구가 내 위로, 욕구가 필요했구나. 그래서 힘들었나 보네 라고만 해줘도 그 마음만 알아줘도 편해지는 이유가 바로 자신의 욕구가 표현되고 이해받는 기적이 일어났기 때문입니다. 도움이 되는 속대화 연습 4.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파악하기. 한 아이에게 엄마가 이렇게 말합니다. 엄마가 좀 쉬고 싶어. 여기서 엄마의 욕구는 휴식입니다. 엄마는 욕구만 표현했고 아이는 엄마에게 어떤 욕구가 있는지 이해했습니다. 아이는 알았어, 엄마 쉬어 라고 말하더니 신발을 신습니다. 너 지금 뭐해? 엄마 쉬고 싶다며. 응, 그런데 나가자. 엄마 놀러 나가면 쉬는 거잖아. 아이는 엄마가 바라는 것을 이해했지만 그 욕구를 충족시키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몰랐습니다. 엄마가 원한 욕구가 휴식이었다면 그 휴식을 만족시킨 엄마의 방법은 잠시 혼자 잠을 자는 것이었습니다. 엄마가 아이에게 이렇게 말했다면 어땠을까요? 엄마가 30분만 잘게. 휴식이 필요하거든. 그동안 우리 딸 텔레비전 보며 기다려줄 수 있을까? 텔레비전을 보는 동안 엄마를 가만히 두는 거야. 어때? 네, 이런 부탁은 상대, 물론 자신에게도 할 수 있습니다. 남들이 무엇인가를 해주기를 바라는 것만 아니라 스스로에게 해주는 것도 부탁이니까요. 나를 사랑해주기 위해서 우리는 매일 나를 안아주고 토닥토닥 두들겨주기도 하고 소리내어 수고했다는 말도 해봅시다. 우리의 욕구였던 사랑을 충족하기 위해 그런 작은 행동들을 하면서 알게 된 것은 꼭 상대가 해주지 않아도 내 마음이 조금은 편안해진다는 사실입니다.